코인 25시입니다. 녹화시간 11월 13일 오후 4시 6분이고요. 트럼프 당선과 동시에 엄청난 생승세가 나오고 있는 고지코인인데요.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빠르게 입장하신 분들은 이렇게 저점에서 미리 매집할 수 있도록 실시간 타점까지 잡아드렸습니다. 아마 21년도에 일론 머스크 말만 듣고 내동매매 하셨거나 남들이 다 사니까 호모로 고점에 물리셨던 분들 엄청 많으실 겁니다. 저 또한 185원 부분 매수해놓고 1달러까지 욕심을 부리다가 400원 부분에서 입절했던 추억이 있는데요 이제는 과거와 같은 실수를 저지르면 안 됩니다 이번만큼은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이미 1차 2차 목표가는 달성했고 3차 목표가는 정보방에 계신 분들에게만 실시간으로 공개될 예정이니까요 아직 정보방에 못 들어오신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창 보시면 제가 직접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편하게 무료로 입장하셔서 스타트적으로 접근한 근거 있는 3차 매도가를 필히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시 알트코인 전용 계좌로 돌아와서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하이파이입니다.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신 분들은 더 좋은 타점에서 잡아두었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추가 대폭등 가능성 아주 높은 코인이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우선 일봉 차트로 보셨을 때 미리 거드린 가로줄들이 보이실 겁니다. 강력한 저항대 혹은 지지대 역할을 해주는 주요 매물대들인데요. 하이파이의 경우 올해 6월 큰 하락이 쭉 이어진 이후에 해당 주요 매물대의 지지 안착하면서 반년 가까이 박스권 행보가 이어. 이어졌습니다. 그러면서 10월 19일과 20일 경 750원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왔지만 곧바로 눌림이 나오게 되면서 600원 부근까지 하락이 이어졌는데요. 이후 단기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면서 한 번에 해당 주요 매물대 750원이죠. 저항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이평선들이 고르게 정배열되며 그 상승 추세가 아주 강력하다는 것을 뒷받침해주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올해 6월 아래쪽으로 이탈했던 200일선 또한 시원하게 돌파를 해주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 폭등의 여력은 매우 강력한 겁니다. 그리고 지난 기간 동안 출제된 거래량들을 보더라도 큰 하락이 여러 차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없습니다. 지난 6개월 가까이 박스권 안쪽에서 횡보를 이어올 때마다 전형적인 개미털기를 통해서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낸 것을 알수 있는 거죠. 그 기간 동안 대형 고래미 세력들은 꾸준하게 매집을 이어왔을 겁니다. 따라서 현재 하이파이의 경우에 아주 단기간 내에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천원까지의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음. 그동안 엄청난 물량을 축적한 고래와 세력들의 시세 분출이 시작될 경우에 천원 매물대를 넘어서 다음 매물대인 1,600원까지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매 순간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미리 매집해 둔 종목들이 빛을 보기 시작했는데요. 실제로 앞서 보여드린 도지코인은 어마어마한 수익 중이죠. 말씀드렸듯이 아직 추가 폭등 쏠 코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급등했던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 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당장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정보방 빠르게 입장해 보시길 바랍니다. 장단컨대 이번 강세장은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수익들 싹쓸이하는 기회가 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하이파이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코인 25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